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도박으로 5천만 원 까먹고 빚만 8천만 원이었습니다. 이번에 와이프에게 오픈 후 3일 동안 한마디 안 하고 있었는데 처음으로 꺼낸 이야기가 우리에겐 아이가 있으니 이혼은 안 할 거야. 오빠도 우리 생각했으면 도박이든 뭐든 안 했을 거니깐. 앞으로 나도 오빠 사람으로 생각 안 할게. 앞으로 하기 나름이야. 인간으로 살지 짐승으로 살지 선택해. 라고 말하네요. 그러고는 와이프가 4년 동안 회사 생활 한 돈으로 5천만 원 빚 청산 후 3천만 원은 1금융으로 대출받아 모두 해결한 뒤 금융권 앱 지우고 와이프 폰으로 모든 통장 입출금 내역 알림 설정 후 체크카드로 생활 중입니다. 앞으로 10년 동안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며 10년 뒤에 내가 사랑하던 오빠로 돌아와 줬으면 좋겠어 하네요. 와이프 앞에서 1시간 내내 울며 불며 미안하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한 달에 50만 원으로 살아가야 되지만 이게 너무 좋아요. 베팅할 때는 50만 원, 100만 원은 돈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베팅했습니다. 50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인지 이제 체감됩니다. 앞으로 10년 동안 단도하면서 살아보겠습니다. 파이팅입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